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KVK가 끝났고요. 그럼 이제 한번 봐볼까요? 비문을 한번 구매해보죠. 저는 이거 사면 되겠네요. 이렇게 하고 이제 그러면 1200만 처치했네요. 자, 그럼 이제 보상을 한번 봐보죠. 코인 1개, 2개, 코인 2개 얻었네요. 그러면 이제 더 보면은 왕국 랭킹 1위 보상, 개인 명표는 65위 했습니다. 황뚝 3개. 이건 역시 이제 군단 랭킹 1위죠. 황뚝 7개. 오호, 비문 상자도 주는구나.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보상까지 다 받았고요. 보상으로는 이제 코인을 2개 더 얻었습니다. 저는 이걸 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화는 지금 당장 쓸 건 아니니까 좀 그냥 세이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설 재료도 꽤나 먹어서 재료가 이제 한 16개만 있으면 무기 만들 수 있네요. 이건 또 뭐지? 아, 명예의 전당. 오, 뭐지? 오, 뭐야? 왜 5표지? 투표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처치 순위를 보면은 치료 순위 39위고요. 처치 순위는 93위네요. 이제 왕국으로 보면은 치료는 3위를 했고요. 처치도 3위를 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KVK를 하고 수척이 너무 안 좋아서 바로 이제 갈갈하면서 전설 장비 시작 중이고요. 네, 이렇게 이번 KVK도 끝이 나게 됐고, 항상 이제 느끼는 거지만 뭔가 시작하기 전에는 굉장히 긴 것 같은데 항상 끝나고 나면은 언제 이렇게 시간이 지났나 싶네요. 맞아. 별도 생겼나? 예. 별도 하나 생겼네요. 7별입니다. 이번 시즌은 좀 재밌게 한 것 같고요. 정말 생각보다 빠르게 쟁이 끝난 것 같습니다. 거의 한 3일, 4일 만에 여기가 끝이 나가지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